오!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소에서 독서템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트류, 그리고 인덱스류, 그리고 밑줄류 이렇게 사봤는데요. 독서노트, 필사노트를 사려고 노트를 좀 사와봤는데 근데 요게 사이즈가 에이 파이브 정도 사이즈라 가지고 책하고 같이 이렇게 비슷한 사이즈여서 쓰기 좋은 것 같아요. 조금 예쁜 것들로 가져와 봤는데요. 보면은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에 이천 원밖에 안 하고 그 안에는 이렇게 쓰기 좋게 줄노트가 돼 있고, 아, 얘는 매일매일 기록하는 스프링 노트 백 매고요. 이천 원입니다. 그리고 얘는 명함을 넣을 수 있는 커버 포켓 유선 노트고요. 삼천 원인데 이렇게 두 가지 컬러예요. 이렇게 심플하면서도 실용적이고 안에 이렇게 내지가 있는데 날짜를 표시할 수 있고, 그리고 커버도 있고 무엇보다 띠지가 있어요. 그래서 쓰고 나서 어느 날에, 어느 날인지 표시할 수가 있다. 또 세 번째는 말랑말랑 스프링 유선 노트 이천 원인데 반들반들 무광 재질이면서 내부가 이렇고, 요게 엄청 엄청 부드러워서, 어, 쓰기 편할 것 같아가지고 구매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점착 메모 세트 유선 노트인데 이렇게 메모지가 세트로 들어있어서, 그리고 재질도 같은 말랑말랑 재질, 이렇게 그대로 들고 다니면 되기 때문에 어, 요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반투명 메모지가 있네요.
노트, 반투명 접착 메모. 요거는 책 읽다가 뭔가 필기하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해놓으면 반투명이라서 그 내용도 보이지만 그 필기도 할 수 있는, 책을 보호할 수 있는 메모지인데 사이즈도 그 종이책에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쫙 떼버릴 수 있다. 그리고 요거는 인덱스, 필름 인덱스인데요. 요거 원래도 잘 쓰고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 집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쓰기도 좋아요. 그리고 비점착식 반투명 메모지. 이거는 점착식은 아닌데 그 예뻐서 한번 싸, 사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런 데다가 쏙! 쏙! 제가 책을 밑줄 치면서 읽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뭐 형광펜도 많이 쓰고 색연필도 쓰고 그리고 연필도 많이 쓰는데 외출해서 책 읽을 때 사이즈가 조금 다 이렇게 길어서 좀 작은 거를 쓰고 싶었고, 그리고 요렇게 형광펜은 그 똑딱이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이거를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형광펜용으로 쓸 수 있는 게 있을까 하다가 이 두 가지, 부드럽게 그려지는 수성 사인펜과 돌려쓰는 색연필 두 가지를 사봤는데 사이즈가 미니 사이즈라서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 이렇게 요거는 돌려서 쓰는 용이고 요거는 사인펜인데 이 색깔이 이렇게 많거든요. 보면은 이렇게 많아요. 근데 여기서 어, 독서용품으로 쓸 수 있는 거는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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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가 색깔이 연해서 그 밑줄 치는 용으로 쓸 수 있고, 요거는 또 그림 그릴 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걸로 한번 차, 밑줄을 쳐보려고 하는데 음, 민음사 북클럽 작동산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읽을 만한 거리를 이렇게 편집 편집해서 다양한 분야들을 매일 한 다락씩 읽을 수 있는 민음사의 북클럽 굿즈입니다. 오늘 구매한 다이소 독서용품들로 한번 해볼게요. 부드러우면서 투명해가지고 밑줄 치기가 좋은 것 같아요. 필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가장 요즘 좋아하는 책 창조적 행위, 읽은 책에서 가장 좋은 창조적 행위를 한번 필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다이소 독서용품 하울을 해보았는데 어떠셨나요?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!